연우야.
네.
하영이랑 잘 놀아주고 있어. 아빠 이거 설치 좀 할게.
네. 하영이, 하영이, 아이 귀여워. 카메라 무서워?
왜 하영이 왜?
됐지, 됐지. 우리 하영이 무섭게 하지 마. 됐지, 됐지?
둘이 아주 잘 노네.
아니 오빠가 어떻게 저렇게 잘 챙겨줘요.
일단 가장 저, 전기, 전기, 전기. 가장 중요한 전기 설치.
아자자자자자자.
캠핑장 가면 아빠들이 할 일이 많죠?
아, 엄청 많죠.
무슨 중요한 일 하고 있나 봐.
아, 그럼 연우야.
에, 이건가?
우와.
Master on!
Master on!
아, 화장실 약.
어?
저거 뭔지 모르시죠?
저게 뭐예요?
오, 예. 저게 오수통이에요, 오수통.
아.
화장실에서 쓰는 이제 오수들이 저기에 다 모이는 건데 오수. 대소변들이 모인 게 투명한 액체로 돼요.
<gasps> 정말요?
오케이. 이제 물을 내려야 돼, 물.
저, 어, 저, 저, 어, 돌, 와, 돌.
연우야?
네? 뭐 제가 도와줄 일 있어요?
그럼.
오케이! 제가, 저한테만 맡기세요.
여기다가 넣는 건가? 여기다가 넣는 건가?
아니 저건 또
왜요, 왜요?
신발 신고 나와봐.
얼마나 중요한 일인데요?
매우 중요해. 사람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물이지, 물.
네, 그쵸?
이거를 이렇게 열면 요 안에다가 물을 가득 담아서 그런 다음에 이거를 들고 이렇게 끌고 오면 돼.
네. 네. 오.
할 수 있겠지?
네.
오케이. Let's go.
가자.
어머, 저렇게 끌고 가는 거예요? 너무 귀엽다.
그렇죠, 그렇죠.
내가 심부름이 몇째인 줄 알아?
<laughs>
오째야, 오째, 다섯째야.
<laughs> 아, 심부름.
오, 심부름 많이 시켜도 돼. 어차피 난 심부름을 좋아하는 아이니.
아. <laughs>
잘 따라오고 있네. 아, 이게 바퀴 같아서 잘 따라오네.
아, 무지하게 수다스럽구나.
가자.
아유, 아빠랑 똑같잖아요.
어짜. 돌이네? 돌도 잘 굴러가. 여보세요? 누구 있습니까?
<laughs> 아이고.
없군. 음, 수도꼭지? 이거 말하는 건가? 이거 아빠가 하면 더 좋아하는. 으, 시끄러워. 어떻게 연결하지?
저 높이 있는 물을 담는 건 쉽지 않아 보이는데?
안 되네. 어, 물 곁에 있는 아이템을 좀 찾아보자. 삐삐. 응? 저거 뭐지?
어머, 어머, 찾았다.
음.
이거 뭐로 이루어져 있는 거지? 일단 밖으로 나가, 나와지고.
아, 오케이. 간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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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가?
가자, 가자, 가자. 길을 찾았어.
어? 길을 찾았다고?
발견했어, 발견했어.
다시 잘 닫고?
오케이, 가자.
오.
찾았어, 찾았어. 끄르끄, 저기 있다! 호수!
호스 끝을 찾아가는구나.
어, 됐다. 됐다.
아, 어떻게 저렇게 할 생각을 하는 거예요?
어? 나 안 들어줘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된 건가? 됐나, 됐나? 물 나오나? 물 나온다! 뭐야?
어머나.
어짜, 어짜.
아, 그리고 딱 흐르지 않게 딱 세우는 것 봐요.
오, 오! Oh my God. 어떡해. 어, 네!
어?
뭐야, 내 거! 꺼! 어떡해, 꺼!
네가 갖고
어! 점점 번지고 있어, 어떡해.
<laughs>
일단 뚜껑을 닫고 시작하자. 침착해. 어, 안 돼!
아,
갔다 왔다, 갔다 왔다.
그거.
Let's go.
그래. 껐다. 오케이. 아, 바지 다 젖었네, 이것 때문에. 다 됐다.
어떡해.
그래도 성공하긴 성공했으니까 가자.
어우, 성공했어.
으아, 힘들도, 힘들기도 힘들고.
아이고!
어, 안 돼!
아이고, 이거 봐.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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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뭔데!
아이고, 진짜.
그거 생각했는데.
Oh my God.
뚜껑을.
근데 물이 남아있나? 남아있어. 그러면 다시 뚜껑을 닫아야겠지? 제발, 제발. 어, 됐다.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 이 상태로 계속 하면 돼.
아우, 씩씩하다, 우리 연우.
달리기만 하면 돼. 아빠!
어, 아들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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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걸 끌고 왔어? 자,
아빠!
예, 예,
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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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!
예.
완전.
불렀어요?
근데
이런 거 누가 몰라?
이거를
아.
빰뿌.
빰프를 빰프를 다 집어넣어.
네. 네. 역시 그럴 줄 알았어.
그 다음에
네. 이걸 여기다 넣어요.
얘를 집어넣어.
네.
얘를 전, 전기에다가 딱 꽂아.
어.
오케이. 어, 물이 쫄쫄 들어간다, 이제.
전문가 포스가 나는데요?
Oh my God!
왜, 왜?
Go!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
아이고.
어디서 사는 거야?
아, 밸브를 잠갔어야죠.
저기
아, 허점 투성이 진짜.
아유, 우리 연우가 낫다.
내가 어렵게 떠온 물을 다 써버렸어. 여기다 말이지.
저거를 한참 뒤에 발견했어요.
아빠, 또 내가 갔다 와주는 거 아니지?
맞아.
어렵게 떠온 물을 다 써버렸어. 난 심부름을 좋아하는 아이니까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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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